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준 사람 세모도사. 자, 금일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주니치 대 야쿠르트. 자, 일육사 대 일구공오 배당을 받았는데, 음, 이 경기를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, 최근에 대한 득점력이나 홈 원정 득점은 야쿠르트가 월등히 앞서는 걸로 나옵니다. 근데 이제 국내나 해외에서는 이 가치값을 따졌을 때 주니치가 오히려 정배를 받아, 아, 그 승의 확률이 높다고 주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래봐야 경기에 대한 승률 확률은 오십삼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고 있어요. 자, 이 경기 저는 조심스럽게 하, 야쿠르트, 야쿠르트 보고, 왜냐면 최근 흐름이 야쿠르트 좀, 좀 더 낫다고 나오니까 그렇게 보겠습니다. 한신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. 자, 일칠삼 대 일칠구 배당을 받았고요. 자, 이 경기는 최근에 대한 득점력 한신이 나은데, 음, 어, 전체적인 득점 변화, 득실차 모든 거 다 따지면은 요미우리가 또 낫다고 나옵니다. 이거 좀, 어, 어떻게 말씀드렸죠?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경기인데 저는 한신, 한신 쪽으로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. 최근 승률 히로시마 더 낫고요. 홈 원정도 히로시마가 월등히 낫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 대한 득점량만큼은 요코하마가 밀릴 이유가 없다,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경기 요코, 요코하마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니혼햄 대 오릭스 경기입니다. 지금, 아, 호주가 날씨가 추워요. 진짜 추워요. 자, 날씨가 이상, 어, 팔월 말까지는 춥다고 하니까 그렇습니다. 한국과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일칠공 대 일팔이 배당. 오늘 일칠공 일팔이 이 개가 제가 오늘 거의 다 역배라고 찍었는데 다 틀렸죠? 거의 다 틀렸다고 봅니다. 이 경기 아, 일본 야구만큼은 역배 제발 트지 말라 생각하고 니혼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득점이나 자, 홈 득실차나 모든 게 니혼햄이 더 낫다고 나오고 있으니까 그 또한 뭐 해외나 국내에서 좀 배당조차도 지금 니혼햄이 낫다고 나오는데 딱 여기 오십일 퍼센트 나옵니다. 경기 확률이 이게 좀 찝찝해요. 음. 아, 이거 저는 잘하면은 이거 오릭스 역배 터질 수 있다고 보는데, 왜냐면 오릭스가 받은 지금 일팔이 배당에 지금 켈리 값이 예전에 한번 사고가 터졌던 거라서 찝찝해요. 자, 라쿠르트 대 쇼뱅 경기로 갑니다. 자, 이공칠 대 일오삼 배당을 받았고요. 경기에 대한 최근의 흐름, 득점 이런 걸 봤을 때는 라쿠텐이 낫지만 전체적인 경기의 모든 데이터 집계를 놨을 때는 음, 쇼뱅이 밀릴 이유가 없다. 당연히 그렇게 나오겠죠. 이 경기는 쇼뱅 승 사이드로 보는데 배팅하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어 보인다고 볼 수도 있는 경기로 봅니다. 일단 저는 이 경기 조심스럽게 쇼뱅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바 롯데 대 세이브 경기입니다. 일사구 대 이일오 배당을 했고요. 최근 득점, 홈 원정 득점, 그리고 국내 해외에서 준 배당에 대한 가치가 모두 다 봤을 때 지바 쪽으로 나온다는 점, 그래서 이 경기는 지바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지 대 삼성 경기입니다. 일오오 대 이공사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에 흐름 득점 모든 부분에서 엘지가 밀릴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. 엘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인승까지도 이어진다고 보겠습니다. 그냥. 자, 신세계 대 롯데 경기입니다. 이 경기 일사이 대 이삼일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에 득점은 롯데가 좀 나은데 어, 배당에 대한 결과치를 모두 다 지금 신세계 쪽으로 줬죠. 이 경기 저는 안 갔으면 하는 경기로 봅니다. 그냥 예, 찝찝합니다. 자, 케이티 대 한화 경기입니다. 지금 케이티 상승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이 경기 최근에 득점도 당연히 조금 높게 나오고 있죠. 밀릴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. 이 경기는 케이티, 케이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아 대 두산 경기입니다. 일오사 대 이공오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최근에 득점이랑 다 따져봤을 때도 기아가 밀릴 이유가 없겠죠. 이 경기는 기아, 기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키움 대 엔씨 경기입니다. 일칠사 대 일칠팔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에 대한 득점 키움, 그리고 홈 원정 득점은 엔씨. 자, 어, 국내에서 매긴 배당에 대한 가치값을 다 따져봤을 때는 이 경기는 키움 쪽으로 일단 기울어져서 나왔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어, 저는 이 경기 제끼겠습니다. 자, 디트로이트 대 클리브랜드 경기로 갑니다. 일팔공 대 일칠이 배당을, 어? 아니네. 이거, 이건 이거. 자, 볼티모어 대 토론토 경기로 갑니다. 자, 일삼오 대 이오삼 배당을 받고 오삼삼, 삼오, 삼오 같은 숫자가 나왔지만 최근에 대한 득점, 홈 원정 득점, 그리고 득실차 모든 부분에서 볼티모어가 앞선다. 볼티모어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라델피아 대 양키스 경기입니다. 일육육 대 일팔칠, 일육육 대 일구이가 나와야 되는 배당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본다. 이 경기 양키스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템파베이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일사오 대 이이사 배당을 받았는데요. 최근에 대한 경기력 다 봤을 때 템파가 조금 낫다고 나오죠. 템파 승사이드로 보는데요. 최근에 대한 득점만큼 마이애미가 조금 높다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찝찝합니다. 그래도 자, 템파베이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경기입니다. 일구구 대 일오팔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어, 배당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다 봤을 때 신시내티가 다 낫다. 근데 왜 이 경기를 시카고 컵스일까? 좀 불안합니다. 이 경기는 신시내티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스턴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일구삼 대 일육이 배당을 받았고요. 배당에 대한 가치값은 보스턴으로, 어, 시애틀로 나오는데 최근에 대한 득점, 원정 득점 이 경기 좀 음, 보스턴 쪽으로 보다 보스턴 쪽으로 나옵니다. 아, 참, 보스턴 프렌으로 한번 볼게요.
자, 뉴욕 메츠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최근에 대한 득점은 뉴욕 메츠가 낮고요. 홈 원정 득점은 좀 근소차로 미네소타가 낮다고 봅니다. 이 경기 일오팔 대 일구구고 일구구면은 프레임이 좀 잘 들어왔던 배당으로 기억이 되는데, 하, 이 경기 저는 뉴욕 메츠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세인트루이스 대 텍사스 경기인데 일팔오 대 일육팔 배당을 받았고 일팔일팔 숫자가 나왔습니다. 자, 최근에 대한 결과력 봤을 때는 텍사스가 좀 낫죠. 이 경기는 텍사스 승으로 봅니다. 시카고 화이트 대 자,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. 자, 이이육 대 일사사. 자, 이이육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만 해보시고요. 최근에 대한 경기력 이런 거 다 통틀어 봤을 때 캔자스시티가 나오는데요. 저는 이 경기 역배 내일 추천합니다. 역배, 역배 한번 추천합니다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에인절스 대 콜로라도입니다. 일육이 대 일구삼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최근에 대한 득점은 콜로라도, 허나 홈 원정 득점, 득실차는 에인절스. 좀 찝찝하죠? 에인절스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애리조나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일사사 이이육, 이이육 또 나왔습니다. 허나 이것만큼은 조금 정배로 흘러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이 경기는 애리조나 승으로 봅니다. 아까는 진짜 이거는 저 어디야? 시카고 화이트는 내일 사오실 것 같아요. 느낌이 그냥. 자, 샌디에고 대 다저스 경기입니다. 이공오 대 일오사 배당을 받았고요. 최근에 대한 득점량은 샌디에고, 홈 원정 득점은 근소차로 다저스. 어, 최근에 대한 득점량 봤을 땐 다저스가 빠따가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음, 안 좋아요. 이 경기는 다저스 승으로만 그냥 볼게요. 자, 샌프란시스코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. 전체적인 걸 다 통틀어 봤을 때 오클랜드가 또 밀리고 있습니다. 좋지가 않아요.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으로 봅니다. 여러분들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성을 이해가시고요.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제대로 된 방송 못하고 있습니다. 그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그래도 조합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랍니다. 저 멤버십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보기엔 어, 멤버십 가입 버튼이 보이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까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 나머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참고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